놀라운 암호화폐 분석 능력으로 알려진 맥스포터가 테조스 코인의 가격 예측표를 내놨습니다. 맥스는 홀더들에게 매력적인 가격을 말했는데요. 이십오 년에는 테조스가 사십팔 불까지도 가능하다는 거예요. 하나로는 칠만 원 정도의 시세에 간다는 거거든요. 지금보다 칠십 배 정도나 엄청나게 크게 오른다는 건데 이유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 이티에프 승인 관련해서 굉장히 전 세계적으로 이슈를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실제로 전 세계에서 영 점 이 퍼센트만이 지금 비트코인에 투자를 하고 있거든요. 이제 제도권에 막 들어오기 시작을 했기 때문에 신규 유입이 앞으로 계속해서 늘어날 거고요. 지금보다 다섯 배 많은 일 퍼센트라는 인구만 코인 시장에 투자를 해도요, 시장의 규모는 오십 배 이상 상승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테조스 코인은 실제 사용할 수 있는 생태계가 크게 활성화가 돼 있고요. 사실상 비트코인 이티에프를 승인시킨 블랙록 투자사가 테조스 이티에프를 지금 준비 중이거든요. 요 이티에프가 나오면은 백 배 오르는 거는 시간 문제이기 때문에 지금은 매도하실 때가 아니고 모아가실 때입니다. 근데 저는 지금 당장 며칠 내로 테조스 코인이 오십 퍼센트 급등할 거라고 확신하는데요. airdrop 이벤트를 앞두고 있습니다. 무료로 코인을 지급받는 거기 때문에 바로 수익이 발생이 되거든요. 손실 중이시면은 원금을 찾으실 수도 있는 거고, 장기 투자를 하실 때도 시세가 좀 떨어진다 하더라도 무료로 받으신 게 있기 때문에 리스크 관리가 된다는 거예요. airdrop 이벤트가 나왔을 때는 무조건 받는 게 맞으시기 때문에 받아가시기 바라고요. 그럼 바로 airdrop 받는 방법 알려드릴 건데, 영상 보시기 전에 따봉 버튼 있죠? 영상 좋아요만 꼭 한번 눌러주세요. 영상 제작하는데 정말 많은 도움이 됩니다. 테조스 airdrop 이벤트고요. 테조스 재단 측에서 이틀 전에 직접 작성이 됐습니다. airdrop이 뭔지 모르시는 분들 있을 수 있으니까 간단히 설명드릴게요. 암호화폐를 보유하고 있는 사람에게 무료로 이제 코인을 제공을 하는 거고요. 아무나 주는 거 아닙니다. 특정 자산을 보유하고 있거나 조건을 만족할 경우에 주고요. 테조스를 한 개 가지고 있으면은 영 점 오 개를 지급하는 일 대 영 점 오 비율로 진행이 되고요. 백 개를 보유하고 계시면은 오십 개를 받으실 수가 있겠죠. 한마디로 내가 가진 자금의 오십 퍼센트의 수익을 올려서 가져갈 수 있는 이벤트예요. 총 예치 금액은 오백만 달러까지 선착순으로 진행이 되고 현재까지 삼백만 달러가 예치가 됐습니다. 저도 테조스 코인 천삼백만 원 정도 매수했고요. airdrop 이벤트 저도 신청했습니다. 재단이 정말 투명하게 운영이 되고 있고 기술력도 너무 좋거든요. 우수한 기술과 투명한 신뢰성, 이런 부분들 높게 평가하고 투자하신 분들이 대부분인데, 테조스 코인 앞으로 화폐가 될 수 있는 유일한 코인이기 때문에 기억을 꼭 하셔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백 배 수익도 충분히 가능하다는 것이죠. 대형 투자사들에게도 투자를 정말 많이 받았거든요. 세력들이 많이 매집한 코인이라서 airdrop 호재에 띄우면서 시세를 굉장히 크게 올릴 수밖에 없습니다. 한국인들이 엄청 많이 투자한 코인이기 때문에 코인 예치가 금방 종료가 될 거예요. 오백만 달러 예치가 다 차면요, 이벤트도 종료가 되기 때문에 늦지 않게 신청하셔서 꼭 airdrop 이벤트 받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가장 중요한 내용이죠. 테조스 코인 비공개 airdrop 이벤트. 지금 바로 공개하면 너도 나도 따라해서 참여를 못하세요. 상단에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오육공일 사공칠일 번호로 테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세요. 비공개 airdrop 참여하시는 방법 영상을 시청해주신 분들에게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백만 달러 예치가 다 차고 나면 신청하셔도 못 받습니다. 바로 신청을 해주시는 게 중요하다는 거. 문자 주시면요, 제가 최대한 바로바로 참여하실 수 있게 답장 드릴게요. airdrop 이벤트 단점이 하나도 없고 장점만 존재를 하기 때문에 한정적이라는 거 참고하시고 빨리 신청하셔야지만 받을 수 있겠죠. 이번 airdrop 참여하셔서 수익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고, 다음에 더 도움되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